자, 삼백오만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얘는 만 이천이 되겠지.
네.
응? 그럼 사천칠백이 되겠지.
네.
빨리 먹어. 담배 피지 말고. 육십. 음, 삼백육만 육천칠백육십이 나왔나.
나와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십, 백, 천, 만, 만 배가 되겠지. 따라해, 만 배.
만배.
이거 읽어봐. 이건 몇이야? 삼십칠만 팔천이 되겠지.
네.
여기 십만이니까 이십칠만 팔천만 만들면 되지.
네.
너 자꾸 내 거 뺏어먹지 마.
그 다음에 만이니까 이 뒤에 거 먼저 해자. 삼천, 삼만 팔천이지. 그럼 이, 사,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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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이지.
네.
그러니까 스물네 개 있어 없어.
있어요.
다음 문제 읽어.
오육 오칠 공공공공공
그러면 큰일 나는 거야. 오백육십오억 따라해. 오백육십오억
오백육십오억
칠천만.
오백육십오억 칠천만은 십억이 오십사 개, 일억이 이십이 개, 천만이
자, 이거 읽어봐. 몇이야?
십억, 백억, 천억, 조 이조 삼천육백구십사만 사억
음, 사억이지. 음, 삼백구십사만
삼백구십사만
십삼. 아주 잘했어. 다음 십억이 오십사 개랬지. 일로 와봐. 십억이 오십사 개니까 오백사십억을 빼야지.
네.
그럼 어떻게 돼? 육십오 빼기 사십이니까 이, 오, 칠, 하나, 둘, 셋, 딱이 되겠지.
네.
그러면 일억 이십이개니까 이십이 빼면 삼, 칠, 똥, 똥, 똥 많이 되겠지. 천만이 삼십칠 개 있겠지. 어렵다니까. 잘 들어야 된다니까.
네. 너무 어려울걸요.
팔 조 오는 만원짜리는 얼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조는 열두 개잖아.
네.
만원짜리가 만억, 팔억 개 있지. 팔억 개.
알았어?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문제 읽어.
다음 중 일 조가 아닌 수는 어느 것일까요?
일 번 백억이 백 개 있으면 뭐야? 만억이야? 만억이 일조지.
그쵸. 그러니까 일 조.
천, 오천억에 두 배.
잠깐만요. 일 조가 아닌 조. 아.
맞지?
네, 맞죠? 천.
맞지?
네.
열 번? 열두 번 눌러야지.